네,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네, 나만 믿고 담궈봐 동네 어부. 여러분과 학습하는 학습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제가 굉장히 개인적으로 좀 타이어드한 일이 있는데요.
어, 엄청 피곤해 보이는데?
아, 네.
낚시 갔다 왔죠?
아니요, <laughs> 등산 갔다 왔어요. 개인적인 얘기 하지 말고. 아, 하여튼 피곤하지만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는 이 시간이 너무 즐겁습니다. 자, 오늘 아, 여러분들과 같이 학습하는 이론편 일곱 번째 학습은요, 채비입니다. 채비. 나, 나피디 채비가 뭐죠?
장비죠.
미친놈, 장비야. 장비는 낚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진다.
낚시 장비.
어, 야, 빨리 여행 갈 채비해. 준비하는 과정을 어, 채비라고 하는데, 제가 오늘 이 썸네일 제목은 당연히 이렇게 쳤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크게 읽어보세요.
단언컨대 채비.
단언컨대 채비입니다.
자, 원, 원봉돌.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이제 원봉돌을 한번 공부를 해볼 건데요. 같이 한번 공부합시다. 원봉돌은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일단 먼저 채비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아, 제가 가장 중요한 게 몇 가지, 네 가지 있다 그랬죠. 나피디 복습합시다. 첫 번째가 뭐라 그랬죠?
몰라요.
찌, 채비, 챔질, 먹이.
찌.
요게 우리 그 민물 낚시, 올림 낚시의 가장 기본적인 건데, 뭐가 일 등이라 그래도 어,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일 등으로 생각하는 건 찌와 채비인데, 채비가 먼저다 찌가 먼저다 해도 저는 과언이 아닐 만큼 채비가 먼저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첫 번째 같이 학습하는 의미에서 원봉돌을 배우겠습니다. 원봉돌. 오늘 아, 손님으로 우리 개그맨 김일희 씨가 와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네, 목소리만 나와도 되죠?
네네네.
네, 원봉 <laughs> 자, 원봉돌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뭐겠어요?
어차피 얼굴 나와도 못 알아봐요.
원, 하나.
봉돌이 하나예요. 하나. 이 채비를 연결하는 방법들은 다른 유튜브에 굉장히 많아서 잠깐 그러면 그냥 툭툭 치고 갈게요. 지금 잘 보이게 하도록 제가 지금 사모줄을 꼈고요. 제일 먼저 낚싯줄 매는 법도 다른 유튜브에 있습니다. 야, 끝내주지 않냐? 다른 유튜브 이렇게 하면. 어. 자, 제일 처음에 스토퍼 끼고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토퍼 낍니다. 두 개 끼세요. 이거 낄 줄 알죠? 이거는 제일, 뭐, 이게 제일 위에 빨간 건 뭐죠? 이거 잘 잡히네, 지금? 요거는 수심을 나타내는 거고요. 두 번째와, 두 번째 스토퍼 끼고, 그 다음에 찌고무. 찌를 끼울 수 있는 찌고무죠. 그 찌고무와 함께 이렇게 찌를 껴주는 역할이 지금 찌 스토퍼죠. 그쵸? 찌 스토퍼를 끼고, 그 다음에 밑에 이게 내비두면 내려가겠죠. 그 여기를 잡아주는 또 하나의 스토퍼를 낍니다. 이거는 다 나와 있어요. 자, 자, 찌 스토퍼를 끼고, 그리고 이 찌의 부력과 이 찌의 부력을 상쇄시켜줄 침력을 달아야겠죠. 부력은 뭐라 그랬어요, 나피디?
올라가는 거.
그렇지, 올라가는 힘. 침력은?
내려가는 거.
그렇죠. 그래서 배가 어떻게 됐다? 침몰했다, 침수했다는 내려앉는 힘이에요. 그래서 이 봉돌을, 이 찌가 예를 들어서 이게 몇 그램짜리인지 모르겠지만, 이 찌 부력이 예를 들어서 오 그램이라고 치면, 이 부력을 상쇄시켜 줄 만한 이 그람수가 오 그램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오 그램이 안 돼도 되는 게 왜냐하면은 줄 무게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스토퍼 무게도 있겠죠. 요 원봉돌의 무게와 이 찌의 무게가 상쇄시켜 줄 만큼의 원봉돌을 이렇게 답니다. 자, 이건 이제 편의상 이거 빼놓을게요, 다시. 그래서 가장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마 단언컨대 이 낚시가 대한민국 바닥 올림낚시, 찌가 올라가는 올림낚시에 대한민국 천백만 낚시 인구들이 하는 그 올림낚시, 찌낚시를 하시는 분 중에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는 다 이 원봉돌을 하세요. 요렇게 해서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이렇게 하시죠. 여기다가 쌍바늘을 답니다. 보통 이렇게 쌍바늘을 달죠. 제 아이디가 뭐죠? 나피디? 제 그 엠씨 이름이 낭만 외바늘이죠.
외바늘. 낭만 외바늘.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 일 학습이니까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말씀드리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도 한다. 이렇게도 낚시가 잘 된다. 이렇게 해서 보통 이렇게 쌍바늘을 답니다. 그쵸? 쌍, 바늘 두 개를 달아요. 그 바늘 두 개를 달면서 단차를 주죠. 단차라는 건 하나, 이 하나는 높고 하나는 낮죠. 내가 지금 단차를 좀 덜 줬는데 하나에는 글루텐, 하나에는 떡밥을 달아서 떡밥으로는 집어를 합니다. 확산을 시키고 글루텐으로는 먹이 역할을 해서 먹는 게 이게 가장 기본적인 원봉돌 채비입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제일 위에 수심 측정 스토퍼, 그 다음에 얘를 못 움직이게 하는 스토퍼 홀더, 그 다음에 두 개 정도를 해야지 얘가 챔질할 때 안 내려가니까 두 개 정도를 꼽고, 그 다음에 원봉돌을 달고 여기에 이제 두 가지의 먹이, 하나는 어분, 하나는 글루텐을 해서 합니다. 그럼 물속에 딱 들어가면 어떤 상태가 되냐면 봉돌이 지금 바닥에 있고요. 자, 동어랑 이거를 이렇게 놓을게요. 자, 여기가 이제 수심입니다. 수심, 수면입니다. 여기는 바닥이고요. 자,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자, 이 바닥 낚시, 이 원봉돌의 원리에 대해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서부터. 퐁당하고 이렇게 빠졌잖아요. 그럼 원봉돌은 다른 찌에 비해서, 아니, 다른 추에 비해서 무겁죠. 봉돌 자체가. 원봉돌이라 이 찌의 무게를 상쇄시켜주는 무게인 만큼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원봉돌의 가장 큰 장점은 이 물에 흐르는 걸 유속이라고 하잖아요. 유속, 그쵸? 나피디? 유속. 물이 흐르잖아. 보통 이런, 이런 생 노지에서는 물이 흐른단 말이야. 그러면 봉돌이 가벼우면 이게 봉돌이 이렇게 물에 휩쓸리는 경우가 있어. 근데 이 원봉돌은 무겁기 때문에 일단 딱 안정적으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쌍바늘을 이렇게 하면 여기서 집어제가 풀리고 여기서 글루텐을 먹으면서 이런 상태로 가만히 있죠. 그러면은 붕어들이 얌얌얌얌얌얌얌얌얌 이렇게 하면서 집어제를 막 와요.
어!
그러면서 붕, 이거 이거구나. 붕어가 이렇게 먹으면서 먹으면서 올리면서 이 찌가 올라가는 이, 이런 원리입니다. 이런 원리. 이게 이제 원봉돌인데 가장 원봉돌의 큰 장점은 채비를 하기가 굉장히 용이하다, 가장 쉽다, 아주 심플하죠. 근데 단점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원봉돌을 쓰시는 분들은 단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시고 아시는 분도 계신데, 단점은 이 원봉돌 자체가, 이 봉돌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이 붕어들이 먹을 때 이물감이라고 있어요. 이물감은 뭐냐? 붕어들이 먹, 어? 뱉어버려. 무거운 무게를 느끼는 거야. 이 봉돌을 이렇게 해서 들라 그러는데 이 사 점 오 그램, 삼 그램의 무게를 붕어가 느끼면 팍 하고 뱉어버려요. 이것도 유튜브 동영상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완봉돌은 거의 양어장이나 잡이터, 손맛터 이런 데서는 얘네들 고기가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원봉돌을 하게 되면 물론 잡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지만 먹다가 어 뭔가 무게를 느꼈어. 얘가 이 삼 그램에 대한 무게를 느꼈단 말이야. 그래서 확 뱉어버립니다. 그래서 원봉돌로는 잡이터, 손맛터에선 잡기가 아, 다른 그 분할채에 비해서 조금 까다롭다. 근데 원봉돌로도 잘 잡는 분들이 있는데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봉돌로는 아, 노지나 완전히 사람이 없는 그런 생노지 있죠. 그런 데서 쓰시면은 낚시티비 보면은 이렇게 에프티비 보면은 쭉쭉 올리죠. 원봉돌 해도. 그런 데서는 유속이 많은, 많음과 그 다음에 막 숲 이런 데 들어가서 퐁당해서의 무게 때문에 잘 던져져서 원봉돌을 사용하시는데, 손맛터, 잡이터 이런 양어장에서는 이 삼, 사 그램 이 원봉돌의 무게를 붕어가 이물감을 느끼기 때문에 현저히 조과가 떨어지는 거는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쌍바늘 쓰시는 분들 물론 뭐 많으신데 저는 이제 외바늘만 쓴 지 몇 년 됐는데 쌍바늘은 되게 확률이 두 배일 것 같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쌍바늘을 쓰시는 이유는 하나에는 저희 먹이편 보시면은 그 어분을 달고 하나에는 글루텐을 달고 혹은 두 개 다 어분을 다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낚시를 마리수도 중요하지만 저는 깨끗한 입질과 아, 그런 어떤 깔끔한 고기 걸림인데 쌍바늘의 단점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원봉돌 쌍바늘은 고기가 우리가 보통 외바늘을 쓰면 이렇게 딱 하나만 먹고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그쵸, 나피디? 멋있게. 근데 쌍바늘을 쓰면 고기가 옆구리에 막 이렇게 걸린다고. 이렇게 막 이렇게 걸려서 올라와. 이렇게. 이게 저는 별로 그렇게 잡으시는 분들 옆에서 보면 막 옆에 꼬리 지느러 입에도 안 물고 쌍바늘로 막 훑쳐가지고 꼬리랑 이런, 이런 데 걸려, 이렇게 걸린다고. 쌍바늘. 옆, 옆 비늘 걸리고 꼬리 걸려서 잡았다! 이러시는 분들 계신데 저 이 낚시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결론. 오늘의 결론. 자, 채비 그 첫 번째 같이 하는 학습. 오늘 원봉돌에 대해서 살짝 한번 터치하고 가는데요. 제가 원봉돌에 대해서 힘을 주지 않는 이유는 원봉돌에 대해서 힘을 주지 않는 이유는 저는 이제 원봉돌을 생노지, 한여름 육, 칠, 팔월 정도에 아예 노지, 한 번도 사람의 손을 타지 않는 곳이나 소류지, 이런 저수지에서는 원봉돌을 저도 쓰는데, 저는 주로 양어장이나 이런 손맛터, 잡이터를 지금 학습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원봉돌은 아, 결론은 노지에서는 아주 좋은 채비이나 양어장 잡이터는 저는 추천하지 않는 채비이다 라는 강의를 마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다음 주 시간에는요, 어, 이제 드디어 분할 채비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낭린이가 하루에 오십 수 이상 까는 그날까지 이상화의 동네어부는 계속됩니다. 여기는 이상화의 동네어부.